안녕하세요, 와마녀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작년에 만나고 1년 만에 만나는 와마녀입니다. 또 오랜만에 왔죠? 자, 오늘 마실 와인은 스페인 와인인데요. 자, 이렇게 생긴 와인입니다. 얘가 니레아. 그 스페인의 예끌라라는 그런 DO, 예끌라 DO, 그 예끌라라는 동네에서 만든 와인인데, 우리가 스페인이라고 하면은 이제 제일 이제 잘 아는 그 지역이 리오하 지역이 있고요. 제가 좋아하는 리베라 델 두에로라고 하는 지역이 있어요. 이제 그 두 지역이 스페인에서는 가장 고품질 와인을 만드는 그런 지역이라고 할 수 있고, 가장 대중화되고 유명한 와인 산지라고 할 수 있는데, 근데 그 지역뿐만 아니라 사실 스페인도 굉장히 많은 동네에서 와인을 만듭니다. 우리가 오늘 마실 이 니레아라고 하는 와인을 만드는 예끌라 지역도 전통적으로 와인을 많이 만드는 지역이었고, 그리고 이 스페인의 유명한 품종인 모나스트렐을 전통적으로 많이 만들어 온, 그러니까 모나스트렐의 고향, 고향 좀 오빠인가? 그러니까 모나스트렐을 많이 만드는 그런 지역이에요. 근데 모나스트렐 같은 경우에는 그 포도 자체가 굉장히 그 껍데기가 두꺼워요. 그러니까 껍데기가 두꺼우면 탄닌이 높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탄닌이 높으면 보관을 오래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알코올 도수도 좀 높게 나오는 그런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센 와인? 제가 모나스트렐에 대해서 어떤 이미지를 갖고 있었냐면, 이제 미국에서 그 친구 소믈리에 하는 친구였나? 그 친구였는데, 이제 같이 와인을 이제 배우면서 그 친구와 자기가 한국에 와서 모나스트렐 100% 와인을 장어구이, 양념 장어구이랑 파김치랑 먹었는데도 밀리지가 않더라라는 얘기를 해서 전 그때 되게 충격 먹었었거든요. 그런 와인이 있을 수가 있나. 그런데 여튼 모나스트렐은 되게 센 와인은 센 와인이에요. 그래서 사실 저는 모나스트렐 100% 와인은 좀 무서워서 못 마시는 경향이 좀 있어요. 워낙 숙성도 좀 오래 해야 되고, 안 그러면 정말 너무 막 딱딱하고 텁텁하고 너무 떫고, 그래서 모나스트렐 와인을 잘 이제 안 마시는 이제 그런 경향이 좀 있긴 하죠. 제가, 그러니까 저는 저의 이제 개인적인 그런 성향으로는. 근데 와인 자체가 되게 세고 그리고 강하고 이런 와인이다 보니 이제 이 와인이랑 같이 이제 먹는 음식도 웬만하면 좀 풍미가 크고 바디가 큰 음식들이랑 먹으면 되게 좋아요. 근데 장어구이랑 이거랑 먹으면 맛있을까? 저는 충격적이긴 한데 그냥 한 번도 해보진 않았거든요.
그런데 아무튼 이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렇게 기름진 뭐 곱창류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내장볶음 같은 거, 그런 거랑 먹어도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등심을 구웠거든요. 그러니까 등심 기름 맛이잖아요. 그래서 등심을 레어로 굽는다기보다 약간 medium well-done 정도로 좀 잘 많이 좀 익혀서 기름이 충분히 이렇게 같이 나올 수 있게 그렇게 해서 좀 구웠어요. 그래서 같이 마시려고. 모나스트렐 100%는 아니고요. 그러니까 모나스트렐이랑 가르나차, 그러니까 그르나슈가 섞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르나슈 같은 경우에는 우리 그전에도 얘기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프랑스 남부 론 지방에서 많이 나오는 그런 이제 되게 부드럽고 약간 좀 뭐라 그럴까, 좀 구수한 느낌이라고 그래야 되나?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와인이어서 아주 아주 세고 강한 모나스트렐이랑 그 다음에 그르나슈를 블렌딩하는 경우는 상당히 많아요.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호주의 GSM, MSG인가? MSG인가? <laughs> 그거. 이게 뭐냐면 일단 M, 모나스트렐. 근데 우리가 지금 스페인에서 말할 때는 모나스트렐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모나스트렐이라고 하는데 호주에서는 얘를 마타로라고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마타로나 모나스트렐이나 또는 프랑스에서 부르는 무후베드르나 어쨌든 M이잖아, M. 그래서 MSG에서 그 M은 그 호주에서 MSG의 그 M은 마타로, 즉 우리가 마시는 모나스트렐, 무후베드의 다른 이름이 마타로, 그다음에 S는 시라. 호주니까 시라즈지, 시라즈. 호주는 시라즈. 그리고 하나가 바로 그르나슈. 그리고 그르나슈를 스페인에서는 또 가르나차라고도 불러요. 여튼 중요한 건 뭐냐면 모나스트렐이랑 그다음에 가르나차를 블렌딩하는 것은 되게 흔한 일이긴 해요. 흔한 일이에요. 그래서 오늘 마시는 것도 모나스트렐이랑 가르나차를 이렇게 섞어서 만든 그런 와인이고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2014 빈티지고, 일단 모나스트렐이라 그래서 제가 좀 무서워서 얘는 오픈을 미리 시켜놨어요. 오픈 한 1시간 반 됐나? 한 반 됐어? 1시간 반? 오픈을 1시간 반 정도 시켰어요. 그러면 이제 마셔볼까요? 공식적으로는 와인을 되게 오랜만에 마시는 거라서 상당히 떨리네요. 여기다 그러나? 일단 와인을 이렇게 따랐습니다. 따랐고, 또 여기 흰 벽을 또 찾아서, 자, 보이시죠? 그냥 시커하죠? 그냥 시커할 거예요. 그 포도의 껍데기가 두껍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색깔도 진하게 나요. 그러니까 모나스트렐의 전형적인 그런 특징 중에 하나예요. 종특? 특징 중에 하나예요. 아, 향은 진짜 되게 좋네요. 향이 되게 좋아.
탄닌이 쫙 쪼여오는 게 좀 느껴지고요. 빨리 오는데 그냥 탄닌은 이렇게 텁텁하진 않아요. 되게 부드럽고, 그리고 산미가 뒤에서 이렇게 쫙 올라오거든요. 근데 산미도 이렇게 치는 산미는 아니고 뒤에서 이렇게 한 줄기 한 줄기 야릇하게 올라오는 그런 산미가 점점 점점 입에서 샥 퍼지는 그런 느낌이 이제 나네요. 진짜 딱 느낌이 그거야. 많이 익은 체리 있잖아요. 그거 그냥 한번 탁 물었을 때 체리를 마트에서 산 체리인데 근데 냉장 보관 안 돼 있는 그런 체리 있잖아요. 근데 잘 익었어. 그래가지고 이게 막 빨간 거에서 까만 걸로 넘어가기 그 직전에 그런 체리를 입에 한 3개 정도 넣고 그다음에 딱 깨물었을 때 나는 그 향과 그 맛이 나요. 아직은 따라서 첫 모금이기 때문에 뭐 다른 향들은 잘 안 나는 것 같긴 한데 이 말은 곧 과일 향이 압도적이라는 얘기죠.
후추향 같은 게 좀 나는데.
매운, 그러니까 매운 후추향이라든가 약간 피망, 약간 생강향 같은 것도 좀 있는 것 같아. 그런 이렇게 좀 이렇게 향이, 향신료 향 같은 게 좀 나고요. 그리고 마른 낙엽 같은 그런 느낌 좀 있어요. 마른 낙엽의 그런 향? 이게 아마 그 막 후추향, 그 다음에 생강, 그 다음에 이게 감초도 있어. 리쿼러스. 이런 게 아마 그르나슈에서 오는 걸까? 그르나슈, 가르나차에서 오는 걸 수도 있어요. 그 가르나차가 그런 약간 좀 동양적인 향신료 향 같은 거? 근데 그런 단 거 같지만 매콤한, 달고 매콤한, 약간 좀 따뜻한 느낌? 근데 그런 느낌의 그런 향이 좀 나요. 근데 이게 분명히 이거 알코올이 14.5도라고 돼 있거든요. 이거 분명히 다 마시고 나면 후끈할 것 같아.
향의 밸런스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확실히 이게 블렌딩이 잘 되고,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2014잖아요. 2014인데 지금 2021년이잖아요. 1월이긴 하지만 어쨌든 한 6, 7년 묵은 거잖아. 그래서 와인이 뻣뻣한 느낌은 확실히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좀 airing을 좀 시켜놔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그 와인이 되게 맛있네요. 되게 맛있고 정말 맛있어. 부담 없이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공식적으로 와인을 너무 오랜만에 마셔서 그럴지도 모르겠는데 와인이 되게 뭐라 그럴까 전체적으로 좀 살집이 좀 있어요. 살집이 좀 있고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입에서 와인을 씹어먹는 느낌이랄까? 그런 느낌 같은 게 좀 있는 그런 와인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또 계절의 계절인 만큼 조금 이렇게 바디감 좋고 그리고 좀 살집 좀 있고 그리고 과일 맛 많이 느끼고 싶고 이제 이런 경우에는 이럴 때 스페인 와인 선택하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모나스트렐을 한번 느껴보고 싶다. 아까 저처럼 모나스트렐이나 그 다음에 가르나차를 블렌딩한 걸 드셔보고 싶다. 그러면 모나스트렐을 많이, 많이 나는 후미아라든가 제가 마신 예끌라라든가 발렌시아 이런 지역에 있는 그런 와인들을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여기서 안녕.